안녕하세요. 지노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지역 퀘스트 말하는 섬 에이반의 의뢰입니다. 맵을 열어 검은 기사단 야영지 감시초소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에이반과 대화를 하면 시작하게 됩니다. 맵을 열어 검은 전함 삼 층으로 가야 합니다. 다이아 텔레포트라 아까우니 퀘스트를 누르면 아데나로 한 번에 가집니다. 검은 기사 열 마리를 잡습니다. 몬스터 퇴치 후 검은 전함 삼 층 안쪽으로 들어가서 마법진을 누릅니다. 검을 눌러봅니다. 책장에서 기록서를 줍습니다. 마을로 가서 텔레포트 타면 아까우니 퀘스트 텔레포트로 이용합니다. 맵을 열어 해당 위치로 갑니다. 마르크와 대화를 합니다. 에이반에게 돌아가서 대화를 합니다. 마르크에게 또 돌아갑니다. 맵을 열어 기사단 훈련장 발텐에게 갑니다. 훈련장 밑에 있는 스페르장 집으로 갑니다. 스페르장에게 물약을 받고 돌아갑니다. 맵을 열어 마르크가 있던 위치로 돌아갑니다. 마르크에게 망령의 숨결을 사용합니다. 혼령을 따라다니면서 갑옷 세트 피스를 맞춰야 합니다. 도굴꾼에게 오천 아데나를 삥 뜯깁니다. 점점 볼수록 어디서 많이 본 갑옷 세트입니다. 아무리 봐도 그 누군가가 떠오르네요.
마르크와 대화를 합니다. 검을 구해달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검은 전함 삼 층으로 가봐야 할 것 같네요. 검은 전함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검을 가지고 마르크에게 돌아갑니다. 에이반에게 찾아갑니다. 궁금해서 책을 눌러보니 커츠 관련 내용이네요. 에이반과 대화를 합니다. 병사들이 말하는 게 심상치 않습니다. 마르크 자리로 돌아가 보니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갑옷 세트와 검을 돌려주니 커츠의 기억으로 되돌아왔나 봅니다. 병사들에게 돌아가 보니 우선 괜찮은 듯한데 에이반을 만나라고 합니다. 인벤토리를 열어서 읽어봅니다. 역시 마르크는 커츠의 어린 시절 이름이네요. 에이반과 대화를 합니다. 미안하면 보상을 줘야지 보상도 안 주는 양아치네요. 커츠가 부활해서 앞으로 일들이 걱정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공략 시간에 만나요.